좀 펜싱을 오늘 좀 한번 배워볼 수 있을까 해가지고 못하고 이게 돌라 칼리버라고 하는데
돌라 칼리버.
네.
이름은 뭔가 좀 뭔가 세 보여요.
예, 뭔가 되게 세고 뭔가 에너지가 나올 것 같고 뭔가 막 빛이 날 것 같은데. 예.
특별한 기회니까 한번 열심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우, 기대되는데.
자, 칼 제일 중요한 거 안 챙겼네.
그러니까요.
돌라 칼리버.
돌라 칼리버.
오케이.
돌라 칼리버.
케빈 씨 좋은
신발 신었어요.
네, 아,
네, TMI.
네, 네, 펜싱의 기본적인 건데 이제 인사를 해야 돼요.
그래요. 네. 네. 인사. 인사해야죠. 어떻게 해요? 인사 어떻게 해요?
인사는 이제 앞발을 이렇게 앞발과 뒷발을 이렇게 따라 놓으시고 그다음 손을 골반에 두시면 되십니다.
네. 네. 골반에.
네, 그리고 손을 45도에서 정면에 뻗고
그리고 이대로 접으시면서 다시 내리시면 되십니다.
아, 이렇게.
오,
펜싱 뭐야? 왜 시작부터 뭐 있어?
나는 지금 이 노래랑 지금 막 과몰입이거든.
자, 인사해볼게요.
네. 여기서 네,
자, 인사했고.
올라와서 인사를 먼저 하고 그 다음 이제 심판께서 앙갸르라는 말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손은 똑같이 45도로 올려주시고 왼손은 이대로 편하게 올리시면 됩니다.
네. 오케이.
그리고 그 상태에서 아까 인사 자세에서 거기서 무릎만 좀 내려가시면 돼요.
무릎만 좀
네. 오. 멋있으신데요? 네, 이게 간단하게 준비 동작의 앙갸르라는 동작입니다.
앙갸르
앙갸르.
네.
앙갸르.
여기서 play allé라는 게 allé가 시작이라는 뜻입니다.
Allez!
네, 그렇죠. 여기서 allé는 marche라는 동작인데 marche는 앞으로 가는 동작인데 여기서 앞발이랑 뒷발 따라가시면
됩니다.
오.
네.
그렇죠. 그리고 뒤로 가는 것도 있겠지만 왼발 쭉 뻗어서 long back라고 쑥 빼주시면
되십니다.
아, 슉.
네.
빠르다.
오.
네. 이때 상체는 계속 유지하면서 다리만 갔다가 이렇게 쑥쑥 빠져야 돼요.
아, 약간 다리로만 움직이는.
네, 그렇죠.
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득점을 하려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쳐야죠.
그렇죠.
네. 찔러야죠.
네, 제일 중요한 팡트.
팡트.
네, 공격 자세인데 여기서 준비 동작 앙갸르에서 손을 쭉 일자로 뻗으시면 됩니다.
일자로 뻗고.
그리고 왼손은 뒤로 쳐주시면서 이 반동을
이용해서 네, 그렇죠.
아, 이렇게 나가는구나.
네. 반동을 이용해서 앞발을 빵 쳐주시면 됩니다. 네, 와! 네, 맞아요. 네.
진짜 간단해요. 거기서 금방 marche 팡트 하신 건데 그것도 기술이에요.
이렇게 하는 게?
네, 여기서 marche 팡트가 바로 빵 간 거예요.
오. 케빈이 왜 이렇게 멋있어요?
네, 잠깐만요.
너무 멋있는데?
아닙니다.
와.
여기서 제가 간단하게 문제를 네, 내보겠습니다.
문제. 네.
앙갸르 동작은 어떻게 하는 거죠?
앙갸르?
네.
앙갸르는 이렇게.
오.
그 다음에 이게 팡트.
오. 네, long back. Long back는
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것만 할 때면 펜싱은 배우는 건 끝났습니다.
네. 아.
네.
근데 진짜 케빈 씨한테 이렇게 닿는 게 어려워요?
안, 그러니까 칼이 안 닿아요.
그러면 네.
우리 꿀디랑 한번.
네. 아, 야, 진짜. 아, 어떻게 전문가랑 어떻게 제가 합니까?
준비 뭐라고요? 아, 준비가 앙갸르.
앙갸르.
네, 앙갸르.
앙갸르 하면
네.
또 올림픽 보시면.
선수들이 올라오면서 가까이 와서 이렇게 가까이 와서 이렇게 인사를 나눠요.
네. 네.
네, 인사 나누고 그다음 뒤로 가서 이제 심판이 안갸르라고 하면은 자세 잡으시면 됩니다.
뒤로 가서 노래가 좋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부드러워 노래가?
진짜 어떻게든 찌르셔도 돼요. 그냥 여기만 상체만 찌르시면 돼요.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네.
알레? 네, 알레가 시작입니다.
오케이.
알레.
오, 긴장감. 오, 찔렀어, 찔렀어.
이게 맞고 찌르기라고 빠라드라는 기술입니다.
빠라드.
네. 아, 제가 직관을 했잖아요.
뭔가 내 눈앞에 슬로우 모션처럼 들어오는 거를 치고 치더라고요.
네.
오. 와, 안 쳐진다.
네.
너무 신기한데? 그 저도 했으니까 체디 해야죠.
네.
저는 또 이게 펜싱 경기를 또 얼마 전 올림픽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아, 네, 맞아요.
굉장히 주의 깊게 본 사람으로서 케비샵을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Oh yeah!
몇 살? 아래.
안 찌른 것 같은데? 안 찌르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소리 지르는 거 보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 원래 그런 거예요?
진짜 이게 저도 경기를 많이 해봤는데 다 국가대표 선배님들이 소리 지르시는 이유가 어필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럼요.
내가 먼저 찔렀다.
어.
내가 찔렀다. 봐줘라. 이걸 시작해서 소리 엄청 지르잖아요.
네.
그게 어필하는 거예요.
아.
근데 너무 세게 질렀어. 이거 어필 뭐라고 <clears throat> 너무 세게 지르긴 했는데 어떻게 이긴 것 같나요?
네. 진 것 같은데요?
아.
<laughs> 여튼 이렇게 해서 우리 선생님한테 잘 배웠습니다.
네.
아.